오늘은 대망의 날입니다.
손 닮게 해서 가야 됩니다.
바로 토트넘과 울버햄튼 경기 보러 가는 날입니다. 그리고 토트넘 목도리까지 빌려왔어요. 출발!
For the Northern Line. Exit here for University.
이건 바로 스토리 올려야 돼. 이거는 이거 숨길 수 없다. 이거 쉬지 말아야 돼.
스토어에 들어가 볼게요.
Chirpy and Lily. You're going to be to that side to the left of the big screen.
얘만 바꿔 올게.
와, 이게 포토존인데 한국인 MC분도 계세요. 진행하시는. 와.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죠. 인형이 공이에요, 축구공.
Scan this again. Just scan this one again.
우와, 대박. 축알못도 심장이 뛰는데 yes. 여기는 저희 자리 아닌데 사진만 찍겠다고 하고 들어왔어요. 황희찬! 황희찬! 우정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예정이와 저는 우연히 여기서 만나게 되었는데 9월에 가져왔는데 지금 12월이고요.
네.
영국과 스페인이 생각보다 멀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빵.
먼저 시킨다. 빨리 빨리 내려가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 여기 어딘가에 계세요. 멋지다. 손흥민이 있죠. 야, 물 나와요, 물. 선수들이 다치지 말라고 물 뿌려주는 거래요. 노래가 갑자기 비장한 걸로 바뀌었어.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물어보고 나중에 물어보지 말고 중요할 때 말 걸지 말고 2시간 폭발적으로 지나갈 거니까 집중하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굉장히 설레고 지금 썬과 황의 대결이지 않습니까? 물론 토트넘이 이겨야 좋은데 뭐 어느 선수든 골을 넣으면 좋겠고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한다고요?
Our first ever league game was against Wolverhampton Wanderers, and we had two fit centre-backs.
뭐야, 뭐야. 일어나는 거야? 뭐야, 뭐야.
Welcome to the Tottenham Hotspur. Number 30, Rodrigo Bentancur. Number 19, Dominic Solanke. And our skipper, number 7, Heung-min Son. Enjoy the game, get behind the team.
너 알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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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아, 안돼, 안돼, 안돼.
이제 안 씁니다. 시작한 거야?
어.
어메, 어메. 시작했대요. 우와, 신기하다.
어?
에?
어.
여기가 울버햄튼 응원석이래요. 와, 진짜 신기해. TV 보는 것 같아. 아니, 축구 선수가 왜 이렇게 적어? 아니, 와, 11명이 이렇게 적어 보이다니.
구장이 넓어 이제 엄청. 세 번도 정확히 알겠지 이제.
<laughs>
이제 안 헷갈리겠지.
전반 6분. 프리킥.
화장실 있어?
1대 0이 됐다.
아니 화장실 있어.
진짜?
아니 희찬이 형.
그럼 어느 정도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좋지. 근데 토트넘이 이겨야 좋은데 먼저 먹혀버리니까.
어. 아.
진짜 다 꿀잼 경기다. 씨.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야. 10분 안에 두 골 나오는 거.
아, 그래?
어휴.
스퀴드 게임까지 한국인.
뒤에
어어어.
아, 왜?
왜요?
반칙했대.
반칙했대?
자기 짠
손흥민. <laughs> 에어. 아이고.
아, 점.
아, 점.
여기다 공 넣고 차는 거야.
와, 미쳤다. 근데 왜 페널티킥이야?
저 네모, 큰 네모칸 있지?
어어.
저기 안에서 반칙을 하면은
아.
누가 차지? 누가 차지? 쏜, 혹시? 흥민이 찰 것 같은데?
와.
황손 둘 다.
대박, 대박, 대박. 제발. <laughs> 무서워.
아니! 아니, 무슨 말도 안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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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Time from number 22, Brennan Johnson.
후반전 심판 경과했습니다.
오오오! 오! 아니, 이거 우리 완전 기회였는데. 봤어? 자기 팀 맞은 거?
어어.
빙빙 올리고 공원 갈래?
아, 아니, 괜찮아. 경기를 다 보고 나왔습니다. 무승부예요. 황희찬 골 보고 손흥민 골 보고 토트넘이 이기면 오늘 완전 엄청난 게임이 될 거라고 했는데 하나만 성공이 됐어요. 그래도 만족!
한번 쳐보자.
뿌이.